자, 제가 보내주신 링크로 일단 들어가서 여기에서 회원가입을 하셔야 됩니다. 여기가 뭐냐면 자동차 민원 제작자 포털인데 해외에 있는 자동차를 직수입을 하고 자기 인증 받고 환경 인증을 다 받은 상태에서 차를 등록을 할 때 이 절차를 걸쳐야 됩니다. 일단 이거는 설명하기 편하게 제가 영상으로 남겨놓는 거예요. 여기 맨 위에 보시면 회원가입 있죠. 여길 들어가셔서 그 안내대로 일단 회원가입을 하시면 됩니다. 안내대로. 공인인증서가 일단 있어야 되고요. 제작자는 나온 상태니까 제작자 등록 번호하고 기타 요구하는 그 내용을 작성하시고, 여기 보시면 이렇게 나옵니다. 제작자 등록번호가 나온 상태에서 여기 업체 확인을 누르시면 다음으로 넘어갈 거예요. 이렇게 대표자로 등록을 하시고 회원가입을 하면 이렇게 로그인 할 때 공인인증서로 로그인을 하셔야 됩니다. 자, 이렇게 로그인을 하면 그 민원 안내 뭐 이렇게 신청 이렇게 여러 가지가 있는데, 여기에서 업무 관리를 누르면 여기에 전산으로 이제 기술 검토를 신청하는 란도 있고 제작증 입력란이라는 게 있어요. 여기 이렇게 들어가시면, 자, 여기에 기술 검토 신청 현황, 기술 검토 신청, 전산으로 기술 검토 신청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안전검사는 그 예약하는 사이트가 따로 있어요. 뭐 이런 건 다 무시하고 여기 보시면 제작증 입력 있죠. 이걸 누르시면 이렇게 이 화면이 나옵니다. 여기에 다 입력을 하셔야 되는데 절대 오타 생기시면 안 됩니다. 여기에 안전검사증이 나오면 제작증 발급번호가 있고 재원관리 신고번호라고 있어요. 여기에서 이거를 쫙 누르면, 예로 제가 기존에 등록한 차량을 한번 입력을 해볼게요. 자, 여기에 보면 이게 안전검사증인데 재원관리 번호라고 있죠. 이거를 여기에 그대로 입력하는 겁니다. 이렇게 누르고 검색을 누르면 이렇게 쫙 그 정보가 나와요. 자동차 그 교통안전연구원에서 재원 통보를 마무리했고 안전검사증이 이렇게 나왔기 때문에 이게 다 전산에 저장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요 위에 맨 위에 제작증 발급번호, 그게 이겁니다. 이거 여기 이거를 그대로 입력하시면 돼요. 그대로 입력하시고 여기 차대번호 8자리 뺀 나머지 이 D를 입력을 하시고 저기 여기 색상 색상 선택하시고, 그리고 제작 연월이 있는데 최초 차량 연식입니다. 만약에 차가 22년식이면 22년 12월 31일로 이렇게 하시면 돼요. 이런 식으로 12월 31일로 하시고, 최초 양도 연월 이거는 이제 기입을 하시면 되고요. 등록판 규격은 긴 거니까 긴 게 자, 5201110이죠. 요거 이렇게 선택하시고, 공급가액, 자, 이거는 이제 판매한 가격이나 수입신고 필증에 있는 부가세 제외한 공급가액이 있습니다. 그거 입력하시면 되고, 지금 CAG56 같은 경우 가격이 거의 3억 정도 하잖아요. 거기 보시면 필증 보시면 부가세 빠진 공급가액이 있습니다. 그걸 입력하시면 그거에 대한 등취득세를 납부하게 되는 거고, 양수인 정보, 그러니까 명의자, 리스면 리스 회사에서 정보를 받으셔서 여기 법인 이렇게 선택할 수 있어요. 자, 이걸 다 입력하시고 신청 여부, 직접 신청, 발급 연일 이건 그대로 하시면 되고, 이 이후로 등록할 수 있는 겁니다. 그리고 이런 거는 뭐 그냥 무시하시면 되고요. 왜냐면 업체 정보도 그대로 나오니까 이거를 정확히 입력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한번 입력하시고 다시 한번 검토하셔야 돼요. 이게 전산으로 입력을 하게 되면 입력이 안 된 거는 이렇게 입력하라는 내용이 나오고요. 입력하고 저장을 또 다시 누르게 되면 그 공인인증서로 다시 최종 확인을 합니다. 그런 다음에 저장을 하게 되고, 그런 다음에 여기 제원 통보 신청해서 이렇게 확인을 하시면 돼요. 여기에서 자, 이거를 정확히 입력을 해서 나머지 제작증을 또 만든 양식을 제가 드릴 거예요. 이거를 원래 저는 누구한테 물어본 적이 없어요. 다 직접 다 했는데 제작증을 또 타이핑을 해야 돼요. 워드나 한글 파일로 타이핑을 다 해서 그 정보를 그대로 가지고 관할 구청 등록하려고 하는 그 구청에 가서 제출을 하는데, 서류가 뭐가 필요하냐면 제작증, 그 법인 같은 경우는 좀 달라요. 법인 같은 경우는 등기부 등본하고 등기 필증이 필요할 수도 있습니다. 그거는 관할 구청마다 틀려요. 그리고 일단 인감증명서가 필요합니다. 그러니까 이게 법인 등기부 인감이 필요할 수도 있고 개인은 인감증명서가 필요해요. 인감증명서는 무조건 본인 발급하셔야 됩니다. 그런 다음에 제원통보서, 소음인증생략서, 배출인증생략서, 안전검사증, 그런 다음에 수입신고 필증, 그리고 임시운행 허가증과 번호판을 발급받았으면 그것도 그대로 가져가서 반납을 하고 하셔야 됩니다. 그런 다음에 제작자 등록증, 그리고 사업자 등록증, 그리고 본인이 안 갈 때는 위임장을 써서 등록을 해야 되기 때문에 도장하고 이런 거, 신분증 이런 거 다 챙기셔야 돼요. 이거를 이렇게 하시면 돼요. 이건 뭐 아주 간단한데 이 내용을 모르면 헷갈릴 수가 있어요. 그리고 절대 오타 생기시면 안 되고, 만약에 등록하러 갔는데 구청에서 그걸 보면 아유 뭐 제원이 틀리다, 차대번호가 틀리다 이럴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꼭 확인하고 가셔야 돼요. 그리고 등록을 위해서 필요한 자동차 보험 가입은 필수로 하셔야 됩니다. 이 상태로 가서 등록을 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이거 회원가입 이런 거는 제가 알려줄 수 있는 영역이 아니고 제가 이걸 대신 해줄 수가 없어요. 공인인증서를 다 직접 가지고 있는 상태에서 해야 되기 때문에 직접 등록을 하셔야 됩니다. 이거는. 그리고 회원가입 하시고, 그러니까 절차는 회원가입 하시고 안전검사증, 소음인증생략서, 배출인증생략서를 드리면 그거를 가지고, 그거 가지고 있고 안전검사증에 있는 이 내용을 토대로 이 자동차 민원 제작자 포탈에 제원 통보 신청, 제작증 입력 이 란에서 제작증 그 내용 그대로 전산에 입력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입력을 하신 다음에 나머지 부대 서류를 다 가지고 가서 등록을 하는 겁니다. 한 번만 해보시면 돼요.